네, 안녕하십니까. 도니도니 자산관리사 김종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장기투자 그리고 분산투자, rebalancing 어저께 한번 강조했었는데요. 최근에 이제 이 코로나 COVID 19 때문에 이제 변동성이 되게 커졌었잖아요. 어쨌든 결과론적으로는 오늘까지도 반등을 많이 유지하고 있는데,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펀드 변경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펀드를 변경하지 않는 것도 펀드 변경이다. 이 개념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가 뭔가 이렇게 변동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완벽한 펀드 변경이 성공하기 위해서는요, 어떤 경기 변화를 예측해서 예를 들어서 이 코로나 이게 19가 오기 전에 막 주식형으로 하고 있어서 그 전까지는 꽤 잘 나갔잖아요. 그거를 바로 이 COVID 19가 오기 전에 채권형, MMF 이런 걸 싹 바꿔서 다시 좀 밑바닥이 많이 확인이 되면은 그때 다시 주식형으로 바꾼 다음에 이러면 아주 최선이겠죠. 최상이고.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죠. 있을 수도 있기도 하겠지만은 이제 거의 없다고 저는 보는 거죠. 저도 역시 제 자산도 역시 거기에 자유스럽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럴 때 이제 본인도 그렇지만은 이 재무상담사 또는 이제 보험 설계사가 예를 들어서 좀 호들갑스럽게 막 경기 변동이 와서 이제 주식이 쫙 거의 이제 꺾이기 시작하고 꺾인 다음에 그제서야 뒤늦게 부랴부랴 달러가 오르니까 달러로 바꿔야 된다, 금이 오르니까 금으로 바꿔야 된다, 채권으로 이럴 때는 피해야 된다, 이제 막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바꾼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렇게 V자 반등이 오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? 아무런 수혜를 받지 못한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제가 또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. 펀드인데 예를 들어 전 주식형 펀드를 주로 하는데 주식형 펀드 자체가 괜찮은 펀드를 우리가 이제 설정을 했다, 선택을 했다는 걸 가정으로 하는 겁니다. 아무리 경기 변동이 왔어도 예를 들어서 국내 펀드들은 이 답이 안 나왔었습니다. 제가 예전부터 계속 해외 펀드로 바꿔야 된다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어쨌든 괜찮은 펀드가 있었을 때 이런 위기가 왔을 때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펀드 변경을 하지 않는 것도 펀드 변경이라는 거죠. 그래서 괜찮은 재무상담사들은 고객을 꽉 잡고 불안하지 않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 전부터 계속 원래 장기 투자에서는 올 수 있는 거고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막 속단해서 막 변경을 하거나 하지 않아야 된다. 이제 이런 것들이 교육이 된 분들은 상관없고 또 아예 뭐 이런 상황이 있는 일도 없는 일도 모르고 사는 분도 있는데 뭐 요즘은 좀 덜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고객을 잡아주는 것도 재무상담사가 할 수 있는 아주 큰 역할입니다. 그러니까 자기도 막 부안해동 할 수가 있거든요. 막 이렇게 막 위험이 오면 막 불안해지고 고객들 전화 오고 막 그런 막 전화 피하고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근데 고객 스스로도 이제 그런 걸 알아야 되는 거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뭐 buy and hold 무슨 말이냐면은 갖고 있으라는 겁니다. 변경하지 말고 이 마켓 타이밍에 맞게 막 뭐가 뭐 달러가 오르면 달러 사고 금이 오르면 금이 사고 아예 하나만 그냥 줄기차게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. 보시면 어떻게 뭐 결과론적으로 보시면은 물론 이 이야기가 미국과 관련된 뭐 전 세계 All Country World Index를 통해서 이제 하지만 그래도 뭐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 지수를 평준화한 거를 보시면은 지난 20년 동안 1970년부터 2016년까지 만약에 10만 달러를 약 우리 돈으로 뭐 한 1억 2천 정도를 투자를 했었을 때 그냥 갖고 그냥 변경하지 않고 그냥 buy 사고 그냥 유지하는 게 막 샀다 팔았다 뭐 이거는 많이 그런 거고요. 뭐 중간쯤 한 거고 뭐 적게 한 거고 어쨌든 트레이딩을 적게 하던 자주 하던 중간쯤 하던 그것보다는 이게 낫다는 거죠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괜찮은 여러분이 상품을 선정했을 때는 좀 그거를 어떤 위기가 왔을 때 막 이렇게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또 이제 우리 상담사님들도 역시 마찬가지인 거죠. 이게 어쨌든 이게 큰 폭락이 왔었을 때는 한 2년 3년 예전에는 걸렸었잖아요. IMF도 그렇고 9.11 테러, 금융위기 왔을 때도 다 아시겠지만은 근데 정작 과거의 일이 또 그렇게 반등을 했어도 2, 3년 안에 대부분 뭐 그렇게 반등을 했어도 또 이런 일이 닥치면 막상 또 이 사람의 심리가 잘 그게 안 됩니다. 이번에도 증명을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쨌든 펀드 역시 변경을 하지 않는 것도 펀드 변경이다. 자산 배분이 잘 돼 있으면은 그걸 잘 갖고 있는 것 자체도 중요한 역할이다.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요 말씀 나누고요. 다음에 또 실제로 제 고객이 펀드 변경을 하지 않아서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실제 실시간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제 이야기가 좋았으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